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바로 전 영상이 그 집탄 관련된 영상이었는데 환상 속의 집탄, 네, 뭐 그런 내용이었는데 어느 정도의 집탄 튜닝은 필요하지만 실총처럼의 이런 정확한 자기가 원하는 지점에 계속, 네, 이렇게 들어가는 뭐 그런 집탄 튜닝은 생각보다 힘들다, 뭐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이제 제가 추천해드리는 기본적인 집탄 튜닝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정밀바렐 install에 관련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글록류들, 핸드건이나 뭐 그 전동건도 마찬가지고요. 다스도 그렇고 전부 다 정밀바렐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19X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정 inner barrel에 non-tilting out barrel을 쓰고 있는데, 이제 핸드건들 같은 경우에 지금 전부 다 제가 글록류를 쓰고 있기 때문에 non-tilting out barrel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리뷰를 했었는데 non-tilting out barrel이 집탄에 미치는 영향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예. 이너 바렐을 바꾸는, 정밀 바렐로 바꾸는 것보다 non-tilting out barrel을 쓰는 게 훨씬 더 체감할 수 있는 이런 집탄의 향상률이 훨씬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이 제 SAI 하이카파 4.3 요 모델에다가 정밀 바렐을 넣어 줄 건데요. 어제 제가 아택샵에다가 주문을 한 이너 바렐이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네, 요거 PDI 제품이고요. 6.01입니다. 내경은 6.01. 다행히 네, 4.3이 있었어요. 이 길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얘가 95mm인가 98mm인가 그렇습니다. 아무튼 순정 이너 바렐과 비슷한, 네, 길이를 가지고 있는 정밀 바렐인데요. 저번에 그 집탄 관련해서 이제 이너 바렐 설명해 드릴 때 내경 관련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내경이 좁을수록 근거리에서의 직격탄, 그러니까 직발의 집탄이 훨씬 이득이 있다. 그 다음에 뭐 내경이 커질수록 이제 사거리, 뭐 이런 설명해 드렸는데, 핸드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뭐 제가 생각하는 핸드건의 유효사거리는 20m 이내예요. 뭐 한 15m, 15m, 20m 이내인데 이제 핸드건 같은 경우에는 이 tight bore barrel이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굳이 핸드건 가지고 이렇게 멀리까지 보낼 이유는 없기 때문에 차라리 멀리, 멀리 정확히 보내려면 소총으로 쏘는 게 훨씬 낫죠. 네, 실총이랑 똑같아요. airsoft gun도 차라리 멀리 보낼 거면 hop-up이 더 일정하게 잘 걸리는 전동건을 저는 쓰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쓰고 있는데 하이카파 같은 경우에는 아직 non-tilting out barrel을 제가 못 봤어요. 제가 이제 뭐 관심이 없어서 안 봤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소한의 기본적인 집탄 튜닝을 해줄 수 있는 게 정밀 바렐이에요. 근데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이 하이카파용 정밀 바렐 PDI 제품을 주문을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 상태가 이너 배럴은 순정이에요. 지금 WE 순정 이너 배럴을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hop-up 고무는 라이락, 아니 죄송합니다. 메이플리프. 네, 메이플리프 60도짜리 노란색 디셉티콘, 정확도가 더 좋은 디셉티콘 hop-up 고무를 넣어놨어요. 넣어놨는데 일단은 그 순정상 지금 상태, 순정은 아니죠. hop-up 고무를 갈아놨으니까. 근데 지금 상태로 한번 건파워 SMT 타켓에다가 쏴보고요. 그 다음에 이너 배럴을 교체하고 정밀 바렐을 교체하고 한번 또 사격을 해봐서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한번 저도 궁금해요. 저도 이제 오늘 작업을 해서 이제 쏴볼 거라서 그거 한번 비교해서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리뷰를 찍고 있습니다. 한번 실험 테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사격을 해볼 거고요. 비비탄은 지금 VFC 정밀탄입니다. VFC 정밀탄이고 이너 배럴 청소는 한번 했고요. 그 다음에 가스는 퍼프디노 그 white green up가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타겟 거리가 실내 치고는 좀 멀어요. 지금 약 10m 정도 됩니다. 한 8m에서 10m? 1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쏴보고 결과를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normal inner barrel입니다. 노멀이고요. 한 탄창씩 쏴보겠습니다.
네, 한 탄창 다 비웠네요. 확인 한번 해볼게요. 네, 요게 지금 하이카파 4.3 순정 이너 바렐입니다. 그렇게 이제 보면 중구난방까지는 아니에요. 많이 모였어요. 한 지금 26발, 마지막 발이 26발인데 꽤 지금 먼 거리예요. 거의 저기 normal iron sight로 보면, 그 가늠자 가늠쇠로 보면 거의 가늠자가 요만하게 보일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타겟이 되게 작은데 요 정도 집탄입니다. 요 정도 집탄인데 제 글록이었다면 지금 이제 기본적인 집탄 튜닝이 된 제 글록이었다면 아마 이 안에 다 모여있지 않을까라는, 네, 이제 그 이너 배럴을 한번 PDI 걸로 교체를 해보고요. 다시 한번 사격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 이너 배럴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꿔볼 텐데, 요거 좀, 요거 보셨나요? 요거 여기 좀 신기하게 생겼죠? 요거 수옵틱스에서 그 뭐 multi-tool 비슷하게 해가지고 한번 써보라고, 예, 보내주셨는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엄청 미니 툴인데 소총 모양이고 거의 주 용도는 이 칼인 것 같습니다. 칼이 되게 날카로워요. 초점이 잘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무튼 네, 이렇게 생겼고, 요거 잘 쓰지는 않고요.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추첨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네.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요거입니다. 요거 되게 귀엽게 생겼죠? 근데 딱히 이렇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진 않은데, 예, 되게 처음에 보고 우와 이게 툴이라고 할 정도의 <laughs> 예, 되게 귀엽습니다. 요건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제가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이카파 분해는 유튜브 찾아보시면 많이 있어요. 하이카파는 요거 멈치 핀 빼고 뺍니다. 네, 이렇게 슬라이드가 빠지고, 이 슬라이드 안에 여기 이너 배럴이 안에 들어있죠. 요거는 이렇게 스프링을 이렇게 요 안에 여기 있어요. 앞쪽에 얘를 뒤로 빼면서 이렇게 들어 올려주시면 이렇게 빠져요. 근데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팍 튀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앞으로 쭉 빼면 이너 배럴과 챔버 세트가 분리가 됩니다. 이제 요거를 빼야 되는데 이쪽에 보시면 여기 아래쪽에 호흡 조절하는 나사 아래쪽에 십자 볼트가 있어요. 이거를 풀어주면 아웃 배럴과 이 chamber inner barrel이 분해가 됩니다. 네, 작은 십자로 얘를 풀어주고 방향 잘 보셔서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빠져요. 여기 이제 이너 배럴인데 요거 이제 뭐 순정이에요. 순정인데 요거를 이제 깝니다. 챔버에 있는 볼트 두 개만 풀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됐고 새 PDI 6.01 inner barrel을 install 해 보겠습니다. 제가 요즘 정신이 없어요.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정신이 없어서 와, 네. 내부 조도, 이 이너 배럴 안에 이런 그 가공 정도를 조도라고 하는데요. 거의 거울입니다. 거울. 한번 껴보겠습니다. 홈 방향에 잘 맞추시고요. 이 아래 그 이너 배럴 보시면 뭐 요 정도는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이렇게 쉽게 놓고 방향만 잘 보면 돼요. 자세한 이런 교체를 원하시는 분들은, 교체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검색하시면 아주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누름판이랑 잘 조립을 해주시고 <clears throat> 뚜껑을 덮어줍니다. 요게 그 챔버를 꽉 눌렀을 때 안 붙으면 이너 배럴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그 챔버랑 이너 배럴 사이 홈에 딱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밀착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완벽하게 조립이 된 거예요. 이렇게 조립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뺐던 볼트를 다시 넣어줍니다.
이게 작은 볼트류들은 너무 과한 힘으로 감으시면 나사 그 머리가 망가져요. 나사 머리가. 그러니까 적당히 꽉 조여질 정도까지만, 네, 이 정도까지 조여주고, 아까 hop-up 자기가 걸어놨던 양을 좀 기억해 놓으면 좋아요. 저는 한, 네, 요 정도 걸어놨었어요. 그 다음에 다시 조립을 하면 됩니다. 이너 배럴에 넣고 아웃 배럴에 넣고, 예, 조립이 다시 이제 그 분해할 때 조립이 좀 두려우신 분들은 분해하기 전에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이게 어떻게 조립돼 있었지? 하고 핸드폰 사진 찾아보시고 다시 조립하시면 그런 습관 좋습니다. 네. 숙달 될 때까지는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되게. 그 다음에 상부에다가 다시 넣어주고요. 아, 죄송합니다. 글록이랑 헷갈려서요. <laughs> 앞에서 뒤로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recoil spring을 넣어줍니다. 살짝 압축해가지고 압축하면서 이렇게 오일이 발라져 있어서 되게 미끄럽거든요. 그러니까 튀어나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됐죠? 네. 그 다음에 상부랑 조립을 하면 됩니다. 하부랑 상부 하부랑 조립을 해주고, 이렇게 잡고 핀을 여기 이 홈이 있어요. 빠지는 홈 맞춰서 얘를 끼워주시고 놓으시면 됩니다. 네. 과연, 네, 다시 한번 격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PDI로 바꿨어요. 네, PDI로 바꾼 SAI 하이카파 한번 쏴볼게요. 네, 이제 PDI 6.01 정밀 바렐로 바꾼 SAI 하이카파 4.3입니다. 사격을 한번 해볼 거고요. 뭐 아까랑 뭐 거의 동일할 텐데 계속 설명해드리지만 이 집탄이라는 게 이제 제 리뷰 집탄은 되게 주관적이에요. 제가 그냥 들고 쏩니다. 그래서 그거 꼭 감안해 주시고요. 뭐 두 번째 거는 뭐 더 신경 써서 쐈네 어쩌네 <laughs> 그러시면 안 돼요. 최대한 아까 처음 쏠 때 더 신중하게 쐈거든요. 근데 최대한 똑같은 조건으로 똑같이 쏴볼게요. 자, 정밀 바렐입니다.
네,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PDI 정밀 바렐을 넣은 후에 집탄입니다. 전이랑 뭐 차이점이 느껴지시나요? 솔직히 이제 제가 쐈지만 그렇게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이 모이는 집탄율, 그러니까 집탄율, 명중률보다는 집탄율이 조금 더 좋아지긴 했죠. 네, 조금 더 나아지긴 했습니다. 근데 예전에 그 non-tilting out barrel 그 비교 리뷰 했을 때보다는 크게 확연하게 차이는 안 나요. 근데 확실히 이제 순정 이너 바렐보다는 정밀 바렐이 조금 더 나은 모습이죠. 저도 이제 장착하고 이제 쏴본 거예요. 근데 뭐 그닥 이렇게 와 마음에 든다라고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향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쏴보고요. 제 거 글록을 한번 쏴볼게요. 정밀 바렐이랑 non-tilting out barrel까지 다 돼 있는 예전에 제 위 글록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뭐 제 제일 최애템입니다. 네. WE 베이스 튜닝된 글록이고요. 요거는 non-tilting out barrel이랑 라이락스 inner barrel이 들어가 있는 녀석이고, 얘가 아마 hop-up 고무는 순정일 겁니다. 네, 아무튼 제가 집탄이 괜찮다고 생각하는 녀석입니다. 이 녀석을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아, 이거 되게 지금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맨날 VFC만 쓰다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WE 제 그 커스텀 글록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좀 차이가 나죠. 네, 여기서 차이가 납니다. 보시면 거의 이제 같은 거리예요. 같은 거리인데 물론 이제 총이 틀리지만 이건 이제 글록이고 저는 하이카파지만 어차피 같은 가스 airsoft gun인데 집탄 튜닝을 나름대로 한 녀석과 뭐 이제 기본 집탄 튜닝만 한 녀석, 뭐 순정 뭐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이렇게 실제로 쐈을 때 차이점이 나와요. 예. 확실히 가운데에 훨씬 잘 모이죠. 그러니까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 이너 바렐, 정밀 바렐이나 hop-up 고무보다는 non-tilting out barrel이 집탄에 영향을 미치는 게 훨씬 큽니다. 예. 그래서 하이카파도 뭐 non-tilting out barrel이 나오면 좋겠지만 저게 이제 구조상 뭐 안 나오는지 뭐 수요가 많이 없어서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네, 아무튼 하이카파도 non-tilting이 나오면 정말 좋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일단은 뭐 결과는 정밀 바렐이 순정보다는 조금 더 낫다. 하지만 이제 뭐 다시 또 결론이 그렇게 나왔네요. Non-tilting out barrel이 <laughs> 더 효과가 크다. 네, 아무튼 오늘 뭐 결과가 이상해져 버렸는데 일단 네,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해봤죠. 네, 결론은 마지막에 설명드린 대로 뭐 순정보다는 정밀 바렐이 조금 더 좋은 성능, 좋은 집탄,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non-tilting out barrel까지 하면 조금 더 잘 모이는, 네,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어요. 일단은 뭐 이제 정밀 바렐 샀으니까요. 저도 큰 차이를 바랬지만 역시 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순정 이너 바렐 때보다는 잘 맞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얘는 이너 바렐 청소를 안 하고 그냥 바로 사용을 했어요. 근데 뭐 청소하고 좀 뭐 길이 들면, 그 다음에 감을 더 잡으면 잘 맞을 거라 위안을 삼습니다. 네, 아무튼 요렇고 요 녀석은 정말, 네, 진짜 뭐 제가 정말 믿는 녀석인 만큼, 네, 집탄도 매우 잘 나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거 지금 3년째인가요? 3년째? 거의 4년째 써가는데 고장은 없었고 뒤에 해머셋 한번 갈았습니다. 네, 마모가 많이 돼서 하도 그 트레이닝 할 때 막 속사 쏘고 막 이래가지고, 아무튼 요 녀석, 네, 뭐 오랜만에 쐈는데도 잘 맞네요. 네, 역시, 네, 글록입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집탄 관련해서 되게 저번 영상 올린 거에 관심도가 좀 높아서 오늘도 뭐 이제 부품 교환하는 김에 영상을 좀 한번 찍어봤는데요. 결과는 이렇고요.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다음 또 뭐 도움되는 리뷰 있으면 또 이렇게 퇴근 후에 초췌한 몰골이지만 도움되는 리뷰 있으면 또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